신용카드로 현금을 받는다고 하면 대부분 그거 위험한 거 아니야 하죠. 하지만 이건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한 합법적인 서비스예요. 카드 한도 내에서 이용할 수 있고 승인율은 무려 99%, 5분이면 바로 입금까지 완료됩니다. 신청만 해도 지금은 추가 10% 지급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라 이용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복잡한 절차나 신용조회도 전혀 없으니까 부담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확인해 보세요.
신용카드는 있지만 카드 결제는 안 되고 현금이 필요한 때에 신용카드로 현금을 10분 만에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사실 저는 며칠 전에 정말 난감한 일이 있었어요. 월급날까지 일주일이나 남았는데 갑자기 사고가 나서 수리비가 필요해졌죠. 그리고 결제하려는데 이 공업소 가격표에 현금가와 카드 결제 금액의 차이가 정말 심하더라고요. 하지만 현금이 없어 어쩔 수 없이 이 카드로 결제하려던 찰나 공업소 사장님께서 신용카드 현금화라는 방법을 알려주셔서 10분 만에 신용카드로 현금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평소 신용카드는 가지고 있었지만 막상 급할 때 현금처럼 쓸 수 있다는 건 몰랐거든요. 처음엔 솔직히 좀 불안했어요. 네, 이거 불법 아니야? 신용등급에 안 좋으면 어떡하지? 네, 이런 걱정도 했죠. 그런데 직직 알아보니 신용카드 현금화는 대출이 아니라 카드 한도를 활용해 상품권이나 간편한 물건을 사고 그걸 다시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라서 카드론이나 카드 대출과 다르게 신용조회도 없고 신용기록에도 전혀 남지 않더라고요. 게다가 제가 놀랐던 점은 무직자나 연체자도 승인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이에요. 처음엔 진짜 믿기 힘들었는데 정식으로 등록된 업체에서 상담을 받아보니까 정확히 5분 만에 한도 조회부터 입금까지 빠르게 처리됐습니다. 저처럼 갑자기 급전으로 현금이 필요한 분들이라면 꼭 한번 체크해 보세요. 전문 상담사가 친절하게 안내해줘서 방법도 전혀 어렵지 않았습니다. 내가 진짜 가능한지 얼마까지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그냥 가볍게 무료로 문의만 해보는 것도 좋아요. 물론 아무 업체에서나 진행하면 안 됩니다. 정식으로 등록된 안전한 금융 플랫폼을 이용해야 안전하고 편리하게 현금을 확보할 수 있어요. 급할 때 정말 확실히 도움되는 방법이니까 아래 고정 댓글에 남긴 링크로 들어가서 간편하게 상담만 받아보세요.